인터넷을 보고 이런 업체도 있구나 생각을 해서 한번 와보게 됐습니다. 여기는 뭔가 맛에 대한 그런 이 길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오면 뭘 먹어봐도 이 정도면 되겠구나 하는 그런 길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앞으로 이거 열심히 해서요, 또 하나하나 또 배워보고 싶은 그런 느낌? 저는 뭐 체인점하고 도합 한 3번 정도 해갖고 실패를 한번 봤어요. 그때는 이게 맛에 대한 자신감은 없었고요. 근데 일단 드셔보시면, 여기 와서 어떤 메뉴를 선택해서 드실지 모르겠지만 드셔보시면 맛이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저 닭도리탕을 너무 좋아해서요. 진짜 뭐 유명한 집 다 돌아다니면서 닭도리탕을 먹어봤거든요. 다른 데는 가서 먹어봤는데 약간 좀 걸쭉하고 기존에 먹던 닭도리탕에서 그냥 곱만 들어간 느낌? 근데 아무 데서나 가서 먹을 수 있는 맛 같은데 얘는 뭔가 먹어본 사람이 알 것 같아요. 뭔가 간결하고 깔끔하면서 그 매운맛도 아주 지저분한 매운맛이 아니라 아주 그냥 깔끔한 매운맛이더라고요. 근데 이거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전수를 받게 됐습니다. 셰프님 눈빛에서 뭔가 좀 잘 가르쳐 주시려고 저도 뭔가 좀 더 잘 배워갈 것 같은 느낌. 그리고 사후에 제가 좀 부족한 게 있으면 정성껏 가르쳐 주실 것 같은 느낌? 너무 좋았어요. 착한전수 화이팅!